팁을 시작해서 갈게요. 왜? 내용 설명은 두 번, 세 번 했으니까. 자, 팁을 잡으면 이차 방정식의 기본형은 어떻게 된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여기에서 자, 가장 처음에 이차 방정식 풀 때는 인수분해를 해서 간다. 오케이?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뭘로 간다? 근의 공식 간다. 근의 공식의 x는 얼마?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짝수일 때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콤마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자, 요거를 가지고 가는데 얘가 루트 안은 항상 뭐 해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만약에 루트 안이 영보다 작으면 이거 돼, 안 돼?
안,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자, 이거를 가지고 루트 안을 판별식 d라고 얘기해. d가 영보다 크면 근이 몇 개? 여기가 풀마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서로 다른 두 근이야. d가 영이면 중근.
중근.
왜? 얘가 여기니까 풀마는 떨어져 나가잖아.
네.
그러니까 중근, 근이 하나야. d가 영보다 작으면 자, 얘는 루트 안이 영이 영보다 작을 수는 없다.
근이 없어요.
그러므로 근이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하지만 요즘은 확장을 해서 고등학교를 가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고등학교 갔을 때 얘기입니다.
네.
중학교에서는 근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하고요. 중학교에서 또 하나 여기에서 요놈 둘을 묶어서 뭐라 얘기할 수 있니? 근이 그냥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 얘도 실근, 얘도 실근이야. 중근도 실근이야. 하지만 서로 다른이라고 들어가면 커야 되고 중근이라면 같아야 될 뿐이다. 오케이?
네.
그럼 쟤 끝났네? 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 K의 범위가래. 예제 일 번. 어렵지 않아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영이야. 판별식 d가 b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a의 c. 계산부터 해. 일 마이너스 사 케이야. 오케이?
네.
얘가 영보다 크면 근이 일 번이 되는 거고 서로 다른 두 실근. 오케이?
네.
얘부터 구하세요. 마이너스 사 케이는 크다 마이너스 일. 케이는 작다 얼마? 사분의 일. 이건 일 번 답이야. 그럼 중근을 가지려면 케이는 사분의 일. 근이 없으려면 그래, 케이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
K는 사분의 일보다 커야
반대로 바뀌면 끝나는 거잖아.
네.
이해 갔어요?
네.
수연아, 이해 갔어? 어렵지 않아요. 그럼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 판별식 d가 영보다 뭐하다?
커야 돼요.
크다. 됐어, 채연아?
네.
그 다음 중근을 갖는데 판별식 D가 얼마다?
영.
영이다. 근데 중근이면 팔의 제곱이니까 팔의 방 얼마?
사.
사의 제곱 얼마?
십육.
십육. 얘가 십육이려면 K는
이십.
아니야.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반드시 D가 영보다 뭐하다?
작다.
작다. 지연아 이해갔어? 이해가?
네.
일일이 다 하시면 돼요.
네.
자, 끝난 거고요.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들어가시면 신났죠? 이차 방정식 이제 끝나가요.
알파.
너무 재밌죠? 칠판박. 자, 여기에서 다시 넘어갑니다. 팁에서 일로 갈게요. 자, 나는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놓을 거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게임 종료. 그럼 가.
잘 알아.
자, 예제 이. 그래서 하라 그랬지. 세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요.
D급 보소 이거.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얼마? 일분의 B 얼마?
일.
마이너스 일. 계산하니까 얼마? 일. 알파 베타는 A 일분의 C 얼마?
삼.
마이너스 일. 으로 마이너스 일. 지연아 이해갔어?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예제 삼 번을 보시면요. 자, 얘도 어렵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냐면 여기에서 가장 먼저 얘부터 갈까요? 얘 갈 때는 어 지금 잘 몰라. 그런데 우리가 두 근을 알아. 그치 수연아? 두 근을 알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아야 돼요. 어떻게 갈래요?
그거 제 그거 곱셈 공식?
아니요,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 분의? 마이너스 A분의 B 얼마? 사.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A분의 C 얼마? 이. 두 개 나왔어. 얘를 가지고 얘. 그래. 다시 한 번 더 팁을 활용하셔야죠.
네.
어떠한 팁을 활용할래? 여기에서 다시 한번. 그래. 곱셈 공식이라는 팁을 활용해야 되죠?
네.
언제 배웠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
이 학년.
중이 때 배운 거를 머리를 대잡아서 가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뭐 있었니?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A 플러스 그 다음 또 하나.
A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 웬일이야?
플러스 이에이비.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오케이?
네.
웬일이니?
아, 어이없네.
그지? 나 니들 그렇게 잘하는 줄 몰랐어. 어우, 이뻐라.
수학 일 등급으로 들어가래들.
응?
일 등급으로 들어가래들.
자, 가자. 그럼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 야! 제대로 수업 시간 봐야지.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사의 제곱 얼마?
십육.
십육. 마이너스 이, 이 얼마? 십육. 십육 마이너스 사, 십이. 오케이, 콜?
네.
자, 얘는 뭐 한다? 통분, 그렇지. 알파 베타로 통분하면 위에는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얼마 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게임 종료. 자, 그럼 유제 사는 쉽죠?
네.
유제 오를 할게요. 얘는 생각보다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근데 똑같아요. 한 번 더 하면 칠판 잘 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그지?
네.
음. 자, 수업 태도가 맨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어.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거.
알파랑 베타.
그래. 그렇지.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그렇죠. 그러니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
오. 삼 마이너스 삼.
A분의 C.
네.
오케이, 지연아? 응. 그럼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오, 오.
이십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계산하면 삼십일.
삼십일.
얘는 통분한다 그랬지?
네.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
베타
게임 종료. 얘도 통분하죠?
네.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그럼 분자로 베타 제곱, 알파 제곱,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알파
그럼 얼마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여기서 뭐야?
삼십일.
삼십일. 얘가 답이야. 얘는 금방 얘기했어. 공식. 어떻게 된다?
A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게임 종료. 오, 오.
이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사, 삼, 십이. 삼십칠.
아, 네.
맞아요? 이해 갔어요?
네.
그런데 문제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묻지 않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 풀마 루트 삼십칠이라고 대답하시는 거고요. 만약에 알파가 더 크다라는 조건이 나왔다라고 얘기하면 루트 삼십칠, 베타가 크다라고 나온다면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이 답이에요. 조건이 없으면 풀마 다 들어갑니다. 이해 갔어요?
네.
자, 그 다음.
이차 방정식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왜? 요거는 다 했던 거니까. 그 다음은 이제 활용은 식 세우는 건 어렵지 않아요. 자, 얘 한번 보실까요? 얘도 어렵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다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칠판 잘 봐. 뭐 있니? 쟤 어떻게 구할래요?
어...
두 근 나왔어요. 결국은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구해도 되고 조금 더 다르게 구해도 상관없어요.
없어요.
칠판 한번 보시면요. 예제 사 번 잘 봐. 일단 x제곱의 계수가 얼마래? 일. 두 근이 나왔어. 마이너스 일과 사야. 근이면 들어가. 어떻게? 반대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는 얼마?
마이너스 영.
오케이?
네.
정원이 됐어?
네.
x제곱의 계수 일 만들었지 이제?
네.
전개하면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이해 갔어요?
네.
그런데 자, 여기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안다면 x제곱의 계수는 일이야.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모르니까 bx 플러스 c는 영이야. 그럼 얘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하고 사를 더하면 얼마니?
삼.
삼. 두 근의 합은 a분의 마이너스 b였죠?
네.
마이너스 b. 그리고 b는 얼마? 마이너스 삼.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사. a분의 c. c. 해서 b 마이너스 삼, c 마이너스 사.
A가 X의 계수예요?
어, x 제곱의 계수.
선생님, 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잖아요.
응. 응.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는.
아.
선생님, 저 노란 거 한 번만 다시
요거. 자, 두 근의 합 더하면 얼마?
삼.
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그러면 요거를 풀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그냥은 못 구해 니들 이거는. 그죠? 맞아요?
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놓으면 두 근의 합은 삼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야. 얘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마이너스 a분의 b. 얘는 a분의 c야. 근데 a가 x제곱의 계수야. 얼마래? 일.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b고 결국은 c. 그럼 b는 마이너스 삼, c는 마이너스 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는 거죠. 이해 갔어요?
네.
응.
네.
이해 가?
네.
자, 그 다음. 그러면 얘는? 얘는?
어렵지 않아요. 두 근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래. 그러면 두 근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영으로 해도 돼요.
돼요.
이해 갔어?
네.
그렇게 해도 되고. 잘 봐. x제곱의 계수가 육이야. 움직이지 마. x제곱의 계수가 육이야. 그럼 어떻게 되니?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여기 몰라. bx 플러스 c는 영이야. 두 근 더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어떻게 돼? 육분의 오야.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야. 오케이?
네.
그러면 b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두 개 곱해. 육분의 일. 얘는 a분의 c야. 그럼 c는 얼마?
일.
그럼 게임 종료됐잖아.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c는 영. 이해 갔어요?
네.
미안해, 잠깐만. 내가 왜 이렇게 왔느냐 하면 미안해. 일, 이 분이면 돼. 요것 때문에 내일 가면 또 잃어버릴까봐 그래. 이런 건 어렵지 않은데요. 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왔습니다. 시험 문제는 얘가 나요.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래. 인수분해가 안 돼, 그지?
네.
한나절 헤매지 마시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일. 맞아요?
네.
얼마? 일. 알파 베타는 a분의 c 마이너스 오. 얼마? 마이너스 오 나왔어. 얘와 얘를 다시 두 근으로 한대. 그럼 근이 얘와 얘가 된 거야.
네.
아, 그럼 이것도 더하고.
그렇죠. 얘와 얘를 다시 한번 더해. 일과 마이너스 오를 더해. 합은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사.
곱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차항의 계수가 일이래. 오케이?
네.
고로 x의 제곱 합일 때는 부호 반대 들어가면 되죠?
네.
곱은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네.
왜? 합일 땐 나올 때 뭐 따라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네.
이해 갔어요?
네.
그래서 최종 답이 얘가 되는 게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